안녕하세요. 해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민락2지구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센텀 오피스텔입니다. 제일풍경채는 로데오 거리를 중심으로 형성된 기존 상권의 에비뉴 모나코로 확장 이동된 의정부 최대 규모 로맨틱 스트리트몰과 오피스텔이 함께 있는 아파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84B타입은 침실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 주방, 그리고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84B타입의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곳은 현관입니다. 깔끔한 현관 느낌이 돋보입니다. 전면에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 시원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또한 안쪽으로는 가족들 모두의 사계절 신발을 담아서 보관할 수 있는 널찍한 수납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이어지는 공간은 바로 공동욕실인데요. 욕실 내부를 보시면 아주 깔끔하고 밝은 톤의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수납장이 통일감 있게 자리하고 욕실 안쪽에는 피로감을 말끔하게 풀어줄 수 있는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욕실 용품을 수납하기에 충분한 수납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현관 전면에 위치한 침실 2입니다. 침실 2는 아이들의 방으로 꾸미기에 적합한 공간인데요. 아이들이 쾌적한 실내 환경에서 공부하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소는 보시는 것과 같이 거실입니다. 거실을 보시면 고급스러운 안정적인 실내 환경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은 확 트인 창문과 view를 보실 수 있으며 햇빛이 잘 들어오고 고급스러운 실내 구조가 돋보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공간은 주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리대가 깔끔하고 실용적인 조리 공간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주방용품들을 수납하시기에 넉넉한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를 위한 공간과 위쪽으로는 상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제일풍경채 오피스텔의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간단한 세탁물을 손빨래 하실 수 있는 개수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실 공간은 부부욕실, 드레스룸이 딸려있는 침실 1, 바로 안방입니다. 침실 1 안쪽에는 실용적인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 안쪽으로는 화장대와 수납장이 있어 별도의 공간을 마련하지 않아도 깔끔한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으며 안쪽으로는 샤워부스와 깔끔한 수납장으로 고급스러운 멋을 더한 부부 욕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침실 3입니다. 침실 3은 서재나 취미활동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제일풍경채 오피스텔은 주거용 오피스텔답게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스마트 월 패드로 편리하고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민락 2지구 대표 오피스텔 제일풍경채를 만나봤는데요. 제일풍경채 오피스텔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해드림부동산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